참치야, 오늘은 아니, 종훈련이 아니고 <laughs> 손 하면 주는 거야. 종은 잘하잖아, 이제. 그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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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참치 손. 아니, 아니, 이렇게 주지 말고 손, 손 하면 주시는 거예요. 손, 손. 아니, 아니, 손. 손. 옳지. 이렇게 악수 한번 하면은 주는 거. 아이고, 천재야, 천재. 한 번에. 손, 손, 옳지. 아이고, 똑똑해라. <laughs> 참치 손. 옳지. 잘했어. 아이, 아파라. 잘했어. 다시 참치 손. <laughs> 아, 귀여워. 왜 이렇게 집중을 잘하지? 손. <laughs> 아, 간식 더 갖고 와야 돼. 다 먹었어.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 기다려. 아이고, 똑똑해. 그냥 손 올리는 거 아니야? 손.
Nope.
옳지. 완벽했어. 그거지, 그거. 자, 자. 손. 옳지. 잘한다. 어? 이거 진짜 얼마 안 가르쳤는데. 손. 물지 말고. 옳지. 손 줬으면 됐어. 아이고. 너무, 아유, 말도 안 했는데 주는 거 약간 좀 그래. 진정. 손. 아, <laughs> 그래, 뭐가 됐든 잘했다. <laughs> 아이고, 우리 서울대 고양이 너무 귀여워서 하나만 더 먹어. 아이고, 너무 귀여워. 손. 응? <laughs> 손. <laughs> 그럼 종도 치고 손도 주는 거야. 손, 손. 아니. <laughs> 손. 옳지. 손. 좋았어. 아유, 종 훈련보다 더 쉬운데? 응? 세상에서 제일 쉬운데? 아! 손. 옳지. 자, 아이고, 맛있어. <laughs> 찌야, 손. 옳지. 잘하네. 응? 손. 자, 아무것도 없어. <laughs> 손, 손. 안 속아? 손. 자, 아무것도 없어. <laughs> 간식 많이 먹었어. 자요.
다 준비됐습니까? 응? 아, 잠깐만. <laughs> 간식이 준비가 안 됐는데. 참치 손, 손, 손 주세요. 옳지, 악수. 아주 예의 바르네. 인사도 잘하고. 손, 손. 아우, 쟤들, 아우, <laughs> 귀찮아, 귀찮아, 그냥. 손. 아이고, 다 안 드셨네. 손. 아이고, 이쁘다. 아이고, 그렇게 맛있어. 손. 옳지, 반갑습니다. 수분 섭취도 잘하네. 응? <laughs> 훈련이 끝나지 않았어? <laughs> 알았어. 간식 갖고 올게. 기다려. 오, 서둘러. 알았어? <laughs> 잠깐만요. 참치 최애 간식. 이게 제일 맛있지? <laughs> 맛있어. 손 <laughs> 미리 치우고 하는 거야? 오, 너무 적극적이야. 이게 그렇게 맛있어. 참치 손. 옳지. 옳지. 그럼 손 주고 벨 2번 때리기. <laughs> 고급편. 손. 손. 아이고, 잘했어. 오늘 수업 끝. 없다. 끝. 손 안 받습니다. 집에 가세요. <laughs> 하이파이. 옳지. 응? 시동 좀 끄세요.